애들 자요.
아, 기다리는 친구들 진짜 힘들겠다.
아니.
엄청 늦게 오는데?
이적 씨의 노래를 하는
노래 부르시는 거예요?
귀에 호강.
우리가 노래할 데가 없어요, 요즘에.
아.
여기 있으니까 떨린다. 아, 여기가 떨리네. 이렇게 보는 시선이 건방지게들 이렇게 <laughs> 내려보는 거구나, 우리가.
시작해 주세요.
뭘 시작해요? 뭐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이게?
야, 우리 스태프들 빠른 거 봐.
와, 대박!
예!
자, 소리꾼의 역습. 이번 참가자는 이적 씨.
아, 여기 모니터가 안 돼요. 대박이다.
리허설도 없는, 와, 진짜 즉흥 공연인데.
와, 멋있다.
진짜 힘든 일정을 소화하고 계신 우리 풍류대장의 모든 소리꾼들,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 정말 이해하고. 그대를 만나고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야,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소름 돋아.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처음 나의 손끝이 당신을 느꼈을 때 나는 당신의 향기에 취하여 오고 가는 세상 속에 모든 일들 사랑 하나로 멈추었죠. 사랑 하나로 멈추었죠.
드디어 입장하십니다. 미스터 오가민 씨.